헝그리앱 티비.
지난 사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이틀간 개최됐던 유나이트 이천십육에서 향후 대세 게임 장르가 VR 게임임이 입증돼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버추얼 리얼리티의 약자인 VR. 어느 시점부터 브이알은 더 이상 개발 단계의 꿈이 아니라 직접 적용하고 즐길 수 있는 차세대 핵심 콘텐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VR 장르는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무려 삼백억 달러에 이르는 시장이 생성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블루오션 중 하나인데요. 정부 역시 지난 이월 게임 및 VR 산업을 중심으로 오는 이천십칠 년까지 일조 원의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기로 공언하며 이목을 집중시킨 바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지스타의 핵심 콘텐츠 역시 브이알로 손꼽히는 만큼 향후 VR 게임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현재 브이알은 가능성 있는 산업 분야로 인정을 받고 있지만 아직까지 그를 받칠 수 있는 기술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술 개발들이 좀 더 갖추어진 이후에 이게 정말 하나의 산업으로서 더욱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유나이트 서울 이천십육에서 선보인 VR 체험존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개발자들이 몰려 향후 대세로 자리 잡을 VR 게임에 대해 높은 관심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해외의 경우 세계 개발자 컨퍼런스 이천십육에서도 주요 VR 타이틀들을 지정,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목을 끌고 있는 VR 게임 장르. 우리나라 개발사 역시 VR 게임에 대비해 앞다투어 새로운 VR 게임들의 개발을 준비 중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향후 VR 게임의 활성화를 위해 더욱 많은 지원이 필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글로벌 시장의 차세대 핵심 콘텐츠인 VR 장르, 향후 다양한 장르에서 활용할 수 있는 만큼 하루빨리 기술적인 혁신과 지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헝그리앱 티비.